나랑 동갑내기들도 많겠다 여기. 와, 바다다. 와, 여기가 메인 수조구나. <laughs> 계속 좁은 데로만 보고 있었어. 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 이제 전라남도 여수에 있는 하나 아쿠아플라넷에서 왔는데요. 여기 관계자분들께 협조를 구해서 생물들을 한번 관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어디부터 둘러보는 게 좋을까? 여기부터 갈까요? 해양 포유류가 있는 전시관이라고 하거든요.
해양 포유류인데 특이하게 라쿤이 있어요.
아, <laughs> 아까 지나가면서 본 것 같아.
네, 네, 라쿤을 먼저 보고 그다음에 해양 포유류를 볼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얘네들 물을 좋아하죠, 얘네들도.
네, 얘 물을 좋아해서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물을 만들어놨어요.
뭐하니, 쟤네들?
지금 다 그루밍하고 있어요. 잘 아시는?
아, 진짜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 직접 하신 건가요, 혹시?
네, 이거는 저희가 직접 했어요.
아,
요즘 좀 공룡이 조금 유행이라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공룡 장난감.
그러게요. 다 공룡이 들어있네요. Budget frog. 얘네들이 잘 숨어 있어가지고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환경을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놓으셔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관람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너무 큰데, 이렇게 큰데 못 봤어. 얘도 혹시 생김새 보니까 손으로 막 집어먹는 그런 애들인가? 막 밀어넣는?
네, 맞아요.
아프리카 발톱개구리, 예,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래서 밥 줄 때 막 밀어넣어요, 막.
여기도 공룡이 잔뜩 있네요. <laughs> 엔젤. 아, 각시붕어구나. 역시 우리나라 물고기답게 수수하고 예쁩니다, 갈색이. 여기도 역시 공룡이. 아, 칼납자루예요? 납자루 종류는 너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참중고기다.
네, 참중고기,
수수미꾸리.
줄납자루, 돌고기 이렇게 있어요.
아, 이게 아프리카 대륙에 사는 펭귄이죠?
예, 맞아요.
네, 자는 시간인가 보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이 대부분 나이가 좀 엄청 많은 노령 개체들이에요. 저희가 유치원 때 63빌딩에서 봤던 그 친구들이 여기 있어요.
아, 정말요?
네, 그래서 나이가 30이 넘었어요.
얘 수명이 어떻게 돼요, 그럼?
수명이 30년 이상 훨씬 이상 사는데 대부분 그만큼 됐어요.
네. 아, 그럼 나랑 동갑내기들도 많겠다, 여기. <laughs> 바닷가재다. 얘 왜 들어있어요, 여기? 네.
먹이를 주고 새끼 떨어뜨리면 애들이 또 그걸 먹어요.
아, 잔반 처리반이구나.
살기까지 하면서 엄청 잘 살아요.
네. 아.
근데 이 친구들은 이마트에서 왔어요.
<laughs> 이마트가 제일 싸. 벨루가 연구소. 직접 여기서 연구하시는 건가요?
여기서보다는 위에 이제 더 좋은 시스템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 본 것 같아. 이거 골격 표본. 이거 염색시켜가지고 이게 이제 화학약품에다가 무슨 특수약품에다가 담가 놓으면은 이렇게 골격이 되는 뼈만 이렇게 염색이 돼. 외골격 가진 새우들은 이제 모양이 그대로 이렇게 나오고, 이제 안에 척추동물들은 척추 모양이 이렇게 염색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은 얘네들 골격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히 알 수가 있거든요. 연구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기법 중 하나예요. 자, 해마도 이제 온몸이 골격으로 뒤덮여 있어가지고 이제 형태가 그대로 남아있구나. 바다사자야 어딨니?
위에 가보시면 이 세계수조라고 해서 이걸로 애들 좀 관찰할 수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아, 네.
날밤 자고 있어요.
머리 조심하세요.
안 보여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찬물범 쪽.
아우, 아담하다 얘네들은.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게 어떤, 아, 점박이 물범.
물범이고, 네.
얘는 뒤집어서 이렇게 다니는 걸 좋아하는구나.
유영할 때 자기를 편하게 뒤집었다가 회전도 하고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와, 바다다.
바이칼 물범이에요.
아, 오, 얘네는 새까맣네.
네, 유일하게 담수에 사는 물범이에요.
정말요? 서식지가 어디예요?
바이칼 호수에서만 살아요.
아, 그래서 바이칼.
바이칼 호수에만 살아서 바이칼.
저기 있다. 아까 안 보였었는데? 이 녀석도 어디 있었어?
레이 모모.
주인 알아보나요?
네, 알아보죠.
<laughs>
앞에 있는 친구가 모모고 뒤에 있는 친구가 레이예요.
네.
사람처럼 뭐 이렇게 배를 내밀고 잘 때도 있고 물속에서 잘 때도 있어요. 지금 저 앞에서 저렇게 놀고 있는 거예요.
뭐가 나왔지 여기?
나 뭐가 나왔는데 뭔가 했더니 사람이었어.
아까 저희가 우리 거기에요. 머리 내미는 거.
아, Glass catfish, 투명 물고기.
아!
얘네들 메기과잖아.
메기라고?
메기 여기 수염 나 있지? 근데 일반 메기랑 다르게 이렇게 좀 약간 표면에 떠 있어.
메기는 땅에 붙어 있고요?
이제 메기 종류들은 땅을 거의 스치듯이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왜 투명한 거야?
Discus 역시 발색 화려하다. 아, 민물고기의 끝판왕. 거의 이제 물고기 키우시는 분들이 이제 담수어 거의 끝판왕으로 생각하는 게 이 discus거든요. 오, 밥 줬나봐. 갑자기 얘들 활발해졌어 막. 자, 이 친구들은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었던 Black Ghost Knife Fish입니다. 자, 영상에 소개한 개체들은 굉장히 작은 개체였는데 이 친구들은 좀 사이즈가 조금 돼요. 자, 생김새도 특이하고 헤엄치는 것도 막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이 친구들은 눈이 퇴화해가지고 전기 신호를 발생해서 그 신호로 주변 지형을 탐지하고 이제 먹잇감을 찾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 말뚝망도 이거 얼마 전에 진짜 재밌게 잡았는데.
재밌었다고요?
못생긴 애들. Frontosa. 이것도 키우는 분들 되게 많아. 이것도 매니아층이 굉장히 두터운 물고기인데, 위에는 아로와나.
이건 뭐야?
이것도, 이게 더 인기 많지, 어떻게 보면.
그래, 내가 말한 게 이거. 왜일까?
이것도 발색에 따라서 몸값이 엄청 올라가. 막, 뭐, 홍룡이라고 불리는 것도 있고, 금룡이라고 불리는 것도 있고, 이제 퀄리티에 따라서 막 1,000만 원대까지 올라가기도 해. 자, 이 frontosa라는 이름은 라틴어인데, 이게 바로 큰 이마를 뜻하는 이름이라고 해요. 보시다시피 이마에 커다란 혹이 나 있는 것처럼 불룩 튀어나와 있죠.
뭔가 약간 이광수.
아, 바다거북이다. 푸른 바다거북. 안녕. 오, 온다. 귀여워. 여기는 해파리관인가 보다. 아, 역시 조명부터 화려하고. 에이, 엄청 많아. 와.
나는 조그만 어항에다가 두 마리, 세 마리 놓고 좋아했는데. 자, 이 친구는 이제 보름달 물해파리라는 해파리 종류인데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많이 출현하는 해파리 중 하나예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게 이 친구들이 독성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보름달 물해파리의 독성은 굉장히 약한 편이어서 사람이 피부에 접촉을 해도 그렇게 큰 외상을 입히거나 그렇게 큰 해를 가하는 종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그래도 일단 조심하는 게 좋겠죠. 자, 여기 이제 오션 라이프라고 해서 해양 생물들을 전시해 놓은 관이거든요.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오, 새로 태어났나 봐. 탄생 238일. 와, 진짜 귀여워. 이거 봐, 238일 된 애래.
우와, 귀여워.
자, 이제 바다거북하면 보통 푸른 바다거북을 가장 먼저 떠올릴 텐데요. 이 친구는 외형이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매부리 바다거북이라고 하거든요. 아, 이쁘다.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 근데 새끼라 그런지. 아, 근데 238일이나 자랐는데 생각보다 성장 속도가 느리다, 얘네들은. 여긴 수조 크다. 헤, 가오리 봐. 와. 안녕.
<laughs> 귀여워.
자, blacktip shark인가 이건?
친구 우리나라에서 자주 보는 까치상어.
아, 까치상어예요? 저렇게까지 커요? 여기 있다.
무늬를 보시면 이제 점이 있고 약간 검은색으로 빗살 무늬가 있는데 검은색.
네네. 아, 여기서 보면 보이네. 아까 배만 보여가지고.
네, 이게 까치상어.
네네, 까치상어구나.
네.
와, 진짜 우아하다, 가오리도. 얘네들 상어가 거북이 막 깨물면은 이빨 다 부러지잖아. 와, 자연광이 들어오니까 확실히 우아하다. 와, 여기가 메인 수조구나. <laughs> 계속 좁은 데로만 보고 있었어. 오, 나폴레옹 FISH. 저 가운데. 와, 이거 봐, 이거 giant grouper. 엄청 크지? 이거보다 더 작아, 근데. 사람 머리통도 그냥 들어가. 오, 해마왕이다. 내가 좋아하는 해마. Big belly 해마라고 해가지고 이제 해마 친구들 중에 굉장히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친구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빅자가 들어가 있죠. 보통 해마는 이거 절반 정도 크기밖에 안 되는데 이 친구도 굉장히 커요. 자, 해마들은 이제 수컷이 육아낭을 가지고 있어서 암컷이 수컷 몸에다가 산란을 하고 수컷이 몸속에서 부화를 시켜서 출산을 하는 그런 생물로도 유명을 합니다.
오빠 저거 뭐야? 소라같이 생겼는데.
소라. 와, 엄청 얇다.
그니까.
납작하게 찍어놓은 것 같아. 턱 봐, 턱.
아니, 색은 갈치색인데 더 고급져.
턱도 주걱턱이야. 오. 아, 근데 반짝반짝하니까 뭔가 이쁘다. 뭐가 이렇게 납작해, 얘는. 여기는 좀 어둡네. 솔배간팽이다. 쏘이면 극악의 고통을 느낄 수 있는 솔배간팽. 우리 게 한 이거 2배 많아졌어. 밥을 너무 잘 먹어가지고. 와, Banggai cardinal, pajama cardinal, 그 다음에 나비고기 종류들. 오, Moorishie도 크다.
어.
니모 어항 대장. Banggai cardinal. 얘네들은 입속에서 새끼를 부화시켜가지고 입에 물고 있어.
저거는? 저 붕어빵.
저것도 이제 cardinal 종류인데 저는 pajama cardinal. 저것도 비슷한 생태를 가지고 있지.
비슷하게 생겼다.
오, 저거 아니야? 자바리, 자바리?
자바리 맞아.
이게 다금바리 회로 잘 알려진 게 이 자바리인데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근데 다금바리라는 이름을 가진 생선이 따로 존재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짝퉁 다금바리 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바로 진통 다금바리 회입니다. 회를 얘기하니까 좀 그러네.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커가지고 엄청 비싸겠는데?
엄청 많다, cleaner shrimp도. 니모도 저기 있다, 니모. Shrimp fish. 얘네들은 이제 이렇게 거꾸로 눈이 아래쪽에 있어. 얼굴이 아래에 있는 게 얼굴이야. 아, 여기는 등꼬리치라고 설명이 되어 있구나. Razor fish라고도 하고 이제 shrimp fish라고도 부르는데 이름이 좀 많아요. 자, 이런 garden eel들이 이게 장어 종류거든요. 이제 정원장어라고도 불리는데 굉장히 뭐 길다란 몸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이 나와 있는 얼굴은 한 10분의 1, 15분의 1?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엄청 길거든요. 근데 먹이 먹을 때만 쫙 나와서 먹이를 먹고 들어갑니다. 이게 CF 해삼 종류야. 아, 역시 니모 blue tang, yellow tang 요 조합이 제일 예뻐. 그지? 오, scorpion fish. 이것도 쏘이면은 진짜 끝장나는데.
그래?
이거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을걸? 아, 이거 여러분들 아무튼 이렇게 막 가시가 뾰족뾰족해 보이고 이런 식으로 생긴 생물들은 가급적 안 만지시는 게 좋아요. 무시무시한 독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나 지금 못 찾고 있어.
Stonefish?
못 찾고 있어.
이건 처음 보는데? 여기 있네. <laughs> 이게 고기야.
뭐? 이거? 아, 맞네. 이렇게?
너무 커가지고 몰랐구나. 야, 못생기긴 했다. 야, 어떻게 이렇게 꼼짝도 안 하냐. 오, yellow box fish다. 여러분, 제 영상에 이것도 소개한 적 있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이쁘고 샛노란 그런 어린 유어였잖아요. 이 친구들은 어릴 때 굉장히 귀엽긴 하지만 이렇게 성어로 갈수록 조금씩 못생겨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도 귀엽네.
그래도 귀여운 편이지. 오, 투구게다. 나의 최애 생물. 아, 우리 게 이거보다 지금 조금 큰데, 이 정도까지 키우고 싶다. 와.
이제 크기가
손바닥만 하네, 걔는. 한 탈피 두 번만 더 하면 이만해지겠지? <laughs> 여기도 헤엄 못 치는 건 똑같구나.
<laughs>
오, 여기도 이쁘다. 역시 F5는 역동적이야. 자, 이제 제가 F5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F5라는 게 FISH only 어항이라고 해서 이제 물고기들만 따로 관리하는 어항을 뜻해요. 물고기들을 이제 많이 넣어서 굉장히 화려하고 역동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거 이.
이빨 엄청 날카로워 얘네.
어, 진짜?
손가락 잘릴 거 잘못하면?
오빠 이거 101호 진짜 웃겨.
<laughs> 101호 과밀인데? 자, 여기 101호, 102호 이렇게 있는데 위로 갈수록 점점 인기가 없어.
1층이 로얄동이야.
아, 1층이 로얄동이네. 에이, 저 뭐야, 괴물, 괴물. 저 뒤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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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머, 어머.
Spotted 그건가? Spotted moray 맞네.
꽃이 안 나?
Spotted moray 들어간다. 얘네들이 관을 좋아해. 그래가지고 곰치항에 이렇게 다 파이프 같은 걸 넣어놨잖아. 야, 여러분들 이거 sand tiger shark인데 굉장히 무시무시하게 생겼죠? 근데 생김새만큼 그렇게 사나운 종은 아니라고 알고 있어, 이거. 이빨 봐.
우와, 우와.
오. 얘네들은 주기적으로 이빨이 다 빠지는 거 알아?
왜?
이빨이 계속 빠지면서 새로 자라. 아, 또 아쿠아리움에서 빠질 수 없는 터널, 해저 터널. 아, 바다 거북이다. 야, 되게 이쁘게 잘 해놨다, 여기. 거북아. 어디?
너무 귀여워.
가오리, <laughs> 이빨. 아, 꼬리 길다. 우와. 자, 이 여수 하나 아쿠아플래닛에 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생물들을 만나보고 마지막 피날레로 이렇게 멋진 해저 터널을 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자, 여수에 놀러 오시면 이렇게 해양도시답게 다양한 관광지들이 있으니까요. 많은 곳 둘러보시고 이곳 하나 아쿠아플래닛도 오시면 다양한 볼거리가 있으니까 한 번쯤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